사십 대가 되었다. 스물아홉 살에서 서른이 되었을 때와는 달랐다. 그때는 외모도 환경도 남들의 시선도 이십 대 때와는 달라질 게 없었다. 그래서인지 그냥 살았다. 보통 계획이 없으면 불안해서 걱정이 되고 걱정이 많으면 떨쳐내려 계획을 세우게 된다. 애석하게도 서른의 나는 미래에 대한 걱정과 계획 둘 다 없었다. 하루하루 살아내기에도 벅찼지만 그렇게 십 년을 더 살았다. 항상 지금은 십 년 후에 내가 돌아가고 싶어 할 나이라고 생각했고 늘 젊은 날이고 뭘 시작해도 늦지 않았다고 말했었다. 허나 내 주장은 나이 마흔을 넘기고 힘을 잃었다. 이제는 정말 나이가 든 것 같고 실제로 그렇다. 신체적인 것은 나열하기 무색할 정도로 변화하고 있고 무엇보다 이제까지 내게 없던 앞날의 걱정이 생겼다. 걱정만 하다 한 해가 지나갔다. 게으른 완벽주의자라는 단어를 방패 삼고 소중한 내 삶을 방치했다. 내가 남인 것처럼. 누구나 굴곡이 있고 사연이 있다. 나 역시 그렇고 그런 사연들에 나를 묶어두었다. 시간은 흘러가는데 마음은 아직도 과거의 어디쯤에 머물러 있다. 내 삶에도 유튜브 스트리밍처럼 실시간 버튼이 있으면 좋겠다. 정체된 마음과 현실의 격차를 한 번에 줄일 수 있게 말이다. 그 격차를 줄여가는 과정을 담고 싶다. 유튜브를 시작하는 또 다른 이유도 있다. 서른 후반부터 남 얘기 듣는 일에 집중했다. 사람들은 대부분 말하기 좋아했고 많은 사람들이 진중하게 자신의 말을 듣는 것에 대해 고맙게 생각하는 것 같았다. 다수의 사람들이 내게 긴 이야기를 풀어놓았고 더 이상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얘기하면 만족해했다. 충분히 듣고 상대방을 헤아려주면 상대도 나를 궁금해할 줄 알았다. 그렇게 사 년 가까이 지내고 보니 나는 오염된 감정을 폐기하고 가는 대나무 숲이 되어 있었다. 그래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 점점 염증을 느낀다. 내가 남의 얘기를 경청했던 건 무언가 통찰력을 얻고 지혜를 배운다기보다 서로를 존중하는 대화가 하고 싶었기 때문이다. 대화가 하고 싶다. 그냥 내 얘기라도 좀 하고 싶다.
누군가 한없이 들어준다고 생각하니 속이 좀 풀어지는 듯하다. 여기까지 들어주었을 당신도 고생 많았고 많이 고맙다.